예, 안녕하세요. 알상무입니다. 아, 오늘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막대그래프를 사용하실 때 이제 좀 주의하셔야 되는 점, 그 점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좀 다시 한번 좀 강의를 좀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두 개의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제 조금 좀 그 잘못되어 있는 뭐 이제 부분들이 이제 눈에 띄실 거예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좀 말씀은 좀 드렸지만 이렇게 지금 1월 달에 이제 합계, 그리고 실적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좀 위에가 이제 그 목표고 아래쪽이 이제 실적이죠. 그리고 2월 달 이렇게 넘어와서 보시면 요게 이제 갑자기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바뀌어요. 이게. 아, 그쵸? 바뀌어서 지금 보면 이제 여기에서는 위가 실적이고 아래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X축, Y축이 바뀌는 그런 문제가 있더라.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여기 그 이제 이 담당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오더도 잘못돼 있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다이아몬드가 이제 뭐 1등이었다. 그랬는데 이제 요때 이제 2등을 했나 보죠. 그러니까 뭐 오더가 바뀌었든지 뭐 어떻게 됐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차트가 있을 때에는 어떤 그런 순서들을 좀 맞춰주는 게 그게 좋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둘째로는 뭐가 문제냐면 지금 보시면 이제 X축이 지금 80부터 시작을 합니다. 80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금 보면 지금 요게 지금 뭐 목표가 지금 여기 지금 보면 한 130 정도 하겠죠. 그죠? 여기는 한 이제 120 정도 할 거고 여기가 이제 한 110 정도 하겠네요. 그죠? 110에 지금 뭐 한 개 한 90 정도, 뭐 그 정도 될 것 같고, 지금 100에 뭐 여기도 한 뭐 90, 뭐 85, 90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80부터 지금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니까 지금 이제 이 문제가 목표 달성률이 상당히 적어 보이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죠? 어, 심지어는 뭐 보령상사는 지금 80 언더의 뭐 실적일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아예 뭐 그 실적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죠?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제 뭔가 좀 그 시각적으로 뭔가 좀 이 데이터가 왜곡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이 음, 제가 조금 좀 수정을 해보자면 이제 시각적 개체에 가시면 이제 요 X축에 최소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0부터 이렇게 해주시면 자, 지금 어떤가요? 지금 우측에 아까 이제 처음에 보셨던 거하고 지금 보면 이제 달성률 같은 게 이제 실제로 이렇게 이제 조금 좀 그 제대로 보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축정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성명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아마 이제 이게 이제 가나다 순으로 정리가 일단 되겠죠. 그죠? 그리고 2월 달에도 이제 일단 X축에 있는 최소값을 0으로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자, 일단 아까 이제 그 보령상사의 경우에 아예 실적이 안 보였는데 이제 보면 아, 그래도 이거 뭐 한 70% 이상은 달성했구나. 그렇게 할 수 있다. 아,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실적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죠. 자, 그리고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범례가 이제 목표 1월 달에 목표가 이제 그 파란색이고 그리고 실적이 이제 지난 청색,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뭐 바뀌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바꿔주시면 자, 이제 목표가 이제 파란색으로 1, 2월이 동일해졌다. 아, 뭐 그런 건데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요게 또 이제 좀 그 오더가 맞지가 않죠. 맞지가 않아서 축정열을 통해서 다시 이렇게 성명 이렇게 해주시면 자, 보령상사 순서가 이제 이렇게 맞게 되죠. 그래서 오더도 일단 뭐 그 이제 1월, 2월 이렇게 이제 오더도 맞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저 뭐랄까요? 그 이제 막대 그래프의 X축 이 부분을 좀 늘려줌으로 해서 실제 어떤 그런 달성률 뭐 이런 것들도 한눈에 잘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다. 아, 뭐 그런 건데 이렇게 이제 그 여러 개 제가 사실은 요거를 예전에 한번 이렇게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초창기에 이렇게 이제 실적하고 목표를 이렇게 이제 바꿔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볼 때 아, 1월 달엔 이거였는데 2월 달에는 어떻게 이게 바뀌었냐 뭐 그래가지고 어떻게 좀 창피했던 때가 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laughs> 실수를 하지 마시라 라는 거고 아, 그리고 이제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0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0부터 X축의 요 최소값을 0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뭐 그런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